현상, 현재의 상을 다양한 시선으로 기록하다. 당신의 셔터가 눌리는 순간은 언제인가요? 사진가의 시선이 셔터를 누르는 행위로 이어져 사진이 탄생할 때 우리는 일상의 모습을 새롭게 바라봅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애드피아의 시선이 있습니다. 다양한 순간을 우리만의 시선으로 현상해 보였던 광고제 영상 보러 가실까요? 대학생 연합 광고 동아리 애드피아 28회 광고제는 11월 17일부터 19일까지 서울 종로구에 위치한 갤러리 라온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대주제인 현상을 중심으로 사각앵글, 시네마틱, 장노출, 익스트림 클로즈업과 롱 샷 등 카메라 기법들이 소주제로 활용되었습니다.
첫 번째 구역은 사각앵글입니다. 우리는 사진을 찍을 때 수평을 맞춥니다. 혹시 카메라의 수평을 무너뜨려 사진을 찍어보고 새로운 모습을 발견한 적이 있나요? 오뚜기 순후추는 조미료의 영역을 넘어 기존에 없던 새로운 제품을 탄생시키며 남들과는 다른 시선을 통해 끊임없이 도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본 전시 공간은 오뚜기의 행보와 다양한 분야의 후추를 뿌린 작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수평을 깨트려 수평선 너머로.
두 번째 구역은 장노출입니다. 우리는 사진에 어떤 순간을 담을까요? 열심히 준비하는 순간이 아닌 가장 멋진 순간만을 남깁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남기려는 순간이 아니라 그 전 순간들입니다. 본 전시는 향을 통해 마주하는 나의 시간에 대해 이야기하는 Point to 5 Second를 통해 행동의 잔노출을 표현합니다. 각자의 빛나는 순간이 만들어지기까지의 무수한 순간들을 단순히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가치 있는 시간으로 재인식하는 경험을 가져보세요. 당신이 서 있는 오늘과 걸어온 모든 하루를 응원합니다.
세 번째 구역은 시네마틱입니다. 본다는 것은 어쩌면 당연하지만 그렇지 못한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오로지 다른 감각들에 의존해 자신만의 상을 재구성하고 이해합니다. 그런 그들에게 카메라를 통해 세상을 스스로 볼 수 있게끔 도와주고자 합니다. 암흑 같던 일상이 선명하기를. 본 전시 공간에서는 시각보조 음성 안내 앱 설리번 플러스를 활용해 시각장애인과 저시력자의 일상을 이해하고자 합니다. 눈을 감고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보이는 것이 있을 겁니다. 보다 선명하게 설리번 플러스.
네 번째 구역은 extreme close-up과 롱 샷입니다. 사람들의 귀 한편에 늘 이어폰이 꽂혀 있는 것을 보니 음악이 한시도 떨어지고 싶지 않은 친구가 되었음을 실감합니다. 그러다 문득 이어폰이 바깥의 것에 무감각하도록 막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에 본 전시는 잊고 있었던 일상 풍경의 본래 소리를 마주하게 하여 익숙함 속 새로움을 선물하고자 합니다. 깨닫고 감동받게 하는 모든 소리가 음악이 될 수 있기에 멜론은 바깥의 사람, 풍경, 소리와 소통하는 것도 듣는 즐거움이라고 전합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일상의 소리까지도 당신의 플레이리스트에 추가되길 바라봅니다. 뮤직오프 멜론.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애드피아 31기 카피부로 졸업한 유혜성이라고 합니다.
네, 광고제를 보면서 느꼈던 그런 감정이 있다면 어떤 것일까요?
제가 애드피아 광고제 준비할 때도 참 힘이 들었는데 요 완성된 걸 보면은 이 준비하면서 참 어려움이 많았겠고 힘든 것도 많았겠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결과물이 참 잘 나왔다 하는 거를 이번에 또 한 번 느끼게 되는 그런 광고제였던 것 같습니다. 애드피아 화이팅! 광고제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신민정입니다.
네. 이번 광고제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어디였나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이유가 뭔가요?
제가 힘들었던 그 과정을 다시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수고했다. 저희 홍보팀 철거 영상인데 한마디 해주세요. 홍보팀 촬영 영상인데요. 한마디 해주세요. 편하게 멋있었어요, 우리. 저희 홍보팀 철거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한마디씩 해주세요. 내년 43기 화이팅! 회장님, 저희 홍보팀 철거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한마디 해주세요.
저 화이팅!
성공하는 사람은 끊임없이 움직인다. 실수를 저지르기도 하지만 절대 멈추지 않는다. 오늘도 애드피아는 한층 더 성장했습니다.